미중 무역 갈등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양국이 수출 통제 및 제재 조치, 경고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기싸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달 말에 APEC을 계기로 미중 정상회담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물밑 논의는 이어가면서도 서로에 대한 강공 모드를 유지하며 협상력을 최대로 끌어올리는 듯한 모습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14일 중국의 미국산 대두 수입 중단을 비판하며 이에 대한 보복 조치로 식용유 및 다른 교역 품목과 관련된 중국과의 사업 관계를 단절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앞서 중국은 한화오션의 미국 내 자회사 5곳을 겨냥한 제재를 같은 날 발표했습니다. 중국은 이 조치와 관련 자국산 선박에 부과된 미국의 입항 수수료에 대한 반격 조치라면서 보복성 제재임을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양국의 실무급 무역 협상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어 미국 무역대표부 대표는 지난 13일 워싱턴 DC에서 미중 고위급 실무 당국자 간 소통을 했다고 이날 밝혔습니다. 양측은 글로벌 증시 하락 등 경제적 파장을 고려해 정면 충돌은 자제하되 자신의 지렛대를 높이는 조치를 발표하는 한편 대화의 끈을 놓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양국 무역 협상의 하이라이트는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정상회담이 될 전망입니다. 이에 정상회담 전까지는 양측이 물밑 협상을 지속하면서도 상대를 향한 압박 수위를 높이는 전략을 펼 것으로 예상됩니다.